안녕하세요. 어, 오늘 소개시켜드리고자 준비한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네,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어, 이 차는 프리미어 등급으로 이제 출시됐던 차량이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출고됐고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정도 뛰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전에 뭐 사고 난 적도 한 번도 없고 교체된 적도 한 번도 없고, 그리고 한 분이 이제 신차 출고해서 지금까지 계속 타고 다니셨던, 예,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음, 이 차는 어, 제 그 다른 손님께서 어, 지금 이제 업종이 이제 변경되시면서 여기 보이는 요 스타렉스 밴을 이제 구입을 해 가시게 되면서, 아, 스타렉스 밴이 아니구나, 포터를 구입을 해 가시면서 이제 그 대차로 저한테 판매를 해주시게 된 차량입니다. 네, 그렇게 된 차량인데, 음, 그 원래 이제 시흥, 경기도 이제 시흥 쪽에서 예, 주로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고, 시흥에서 김포간 이제 출퇴근하시면서 왔다 갔다 이제, 어, 타시면서, 어, 운행했던 차량이라 주행거리가 비교적 조금 늘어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어, 그렇게 매일같이 출퇴근하면서 운행했던 차량이라서 그런지 차량 상태는, 어, 매우 양호한 상태, 어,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상태, 예, 그렇게, 어, 유지되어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범퍼 부분부터 쭉 보시면, 음, 앞범퍼 부분 특별하게 뭐 기스나거나 한 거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어, 이 부분은 지금 라이트 전구 하나 나간 건데, 예, 요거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나서, 어, 요거는 전구를 교체해서, 어, 정상적으로 들어오게 작업을 해 놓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 요거는 그렇게, 어, 신경 안 쓰셔도 되게, 예, 나중에 이제 차를 실제로 보시거나 혹은 받으셨을 때 문제되지 않게 그렇게 조치를, 어, 취해 놓을 예정이니까요. 예, 그렇게 참고하셔서 보셔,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앞 타이어 쪽 요렇게 보시면 앞 타이어가, 어, 교체된 지 얼마 안 된, 예, 거의, 어, 새 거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잔량이 많이 남아 있는, 예, 그런 타이어입니다. 이게, 어, 당장 급하게, 아이고, 급하게 차를 바꾸실 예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차를 가-, 바꾸실 예정이 아니시다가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바꾸시게 되면서, 어, 이 타이어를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렇게 이제 바꾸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타이어 잔량이 많이 남아 있고요. 어, 이쪽에도 전반적으로 이제 특별한 상처 없이, 예, 전체적으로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 예, 이쪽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여기 뒤쪽도, 예, 휠기스도 없고, 예, 이렇게 뒷타이어도 잔량이 많이 남아있게 깨끗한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전에 타시던 분께서 이제 택배업을 이제 하시게 되면서, 어, 차가 이제 집에 원래 다른 차가 있고, 예, 그리고 택배업을 하시게 되면서 트럭으로 바꾸시다 보니까 이 차가 필요 없어서 판매하시게 됐는데, 그 신차 출고해서 계속 지금까지 혼자 타고 다니시면서 애착 있게 관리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뒤에도 보면은 요거 그 신차 출고할 때 나왔던 그 발판이거든요. 그것도 새거 상태, 비닐도 뜯지 않은 그런 상태로 그대로 지금 보관 중이고요. 어, 지금 현재 안쪽에는 다른 발판이, 예, 한번 먼저 볼까요? 안쪽에는 신차 출고할 때 이렇게 코일 매트로 이제 발판을 새로, 예, 깔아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좀 더 폭신폭신하고 편안하게, 예, 그렇게 깔아 놓으셨고, 어, 신차 출고할 때 발판은 뒤에 있으니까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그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coughs> 이쪽도 쭉 한번 보면, 예, 특별하게 찌그러지거나 뭐 문제되는 부분이 없게, 예, 그렇게 지금, 어, 완벽하게 깨끗한 상태, 기스 하나 없고 문콕 하나 없이, 예, 깨끗한 상태, 그 상태 그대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 쪽도 보시면, 어, 뒤쪽 트렁크는 이미 봤지만 한번 다시 열어보면, 네, 트렁크 이렇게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아직 비닐도 뜯지 않은 부분도 있을 정도로, 예, 굉장히, 예, 애착 있게 그렇게 타셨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뒷자리도 한번 봤죠. 근데 시트 부분도 보시면은 거의 이제 출퇴근 용도로 많이 이제 타고 다니시다 보니까, 예, 가족 패밀리카 따로 있고 그러다 보니까 뒷자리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사용하지 않은 그 신차 상태 그대로의 상태라고 보셔도, 예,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보면 앞쪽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예, 신차 상태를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예, 프리미어 등급이라서 옵션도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어, 핸들 보조장치, 그 다음에 저 그 차선 이탈 방지 보조장치도 들어가 있어서, 예, 주행, 프리미어 등급으로서 주행할 때 이제 그 여러 편의 안전, 안전하게 보조해주는 역할을 좀 해주는 그런 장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들어가 있어요. 예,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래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한, 예, 그런 옵션이 가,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음, 그리고, 어, 의자 열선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 앞쪽에는, 음, 지금 여기는 내비게이션은 추가되지 않았지만, 예, 이 화면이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어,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할 수 있게, 예, 그런 식으로 시스템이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 예, 그리고 위쪽에는, 예, 하이패스 블랙박스가 다, 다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냉정하게 얘기해서 딱 이 썬루프만 빠진, 예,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도, 예, 무방한, 예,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관리 상태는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타이어나 모든 부분이 다 A급인 상태, 예, 그렇게, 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차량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연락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